오늘 해보실 운동은 골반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스트레칭, 시저와 windmill입니다. 먼저 천장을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여기서 한쪽 다리는 천장으로 뻗어주시고 반대쪽 다리는 살짝 들어주실 거예요. 이때 양쪽 다리가 최대한 대칭될 수 있게 해주시고 천천히 시저 동작을 여덟 번 반복해 보실 거예요. 내 몸쪽으로 가져오는 다리를 최대한 많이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번에는 windmill이란 동작을 해볼 건데요. 순서가 시저, 서클, 시저입니다. 시저를 한번 해주시고 양다리의 위치를 크게 서클 그리며 바꿔주세요. 다시 시저, 서클, 시저. 다시 시저, 서클, 시저, 시저, 서클, 시저. 마지막 시저, 서클, 시저까지.